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계속적으로 이제 고린도 전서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하길 원합니다. 오늘 제목은 사실 주보에 어제 오직 피스메이커이라는 <laughs> 느낌표 하나 꽉 찍고 그렇게 제목을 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하시청 청년분도 아니시고 좀 위화감 있으실까봐 오직 화평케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급하게 수정을 했었습니다. 네. 우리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9절 말씀부터 봤는데요. 우리 8절까지 또 9절까지는 이제 고린도 교회를 칭찬하고 또 권면하고 또 축복하는 사도 바울의 인사말입니다. 대부분 이제 바울이 쓴 서신서에는 그런 인사와 축복의 말이 있죠. 근데 그 축복의 말 제일 마지막에 9절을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9절을 우리 아까 전에 읽었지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네, 아멘. 마지막에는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라고 이제 간접적으로나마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글귀로 인사말을 마치고 있습니다. 사바울은 이전에 제가 11일 날과 그리고 수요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불러주시고 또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가장 각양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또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부족하게 없게 한 그 풍성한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이제 감사하고 또 축복하는 이제 글을 썼는데요. 그 마지막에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놀라우신 은혜와 그 사랑이 궁극적으로는 마치 강물이 모여서 바다가 되는 것처럼 그런 은혜의 강물이 흘러가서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그 깊고 풍성한 교제로 열매 맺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그런 간절한 소망과 권면이 이제 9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고 또 나를에게 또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너무나 큰 은혜를 주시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돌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거기서 나는 그런 큰 은혜를 받았어. 간증할 거리도 참 많아요. 많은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거기에서 그냥 간증 집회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신앙적인 자랑을 하거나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계속 흘러가서 궁극적으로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열매 맺기를 소원하고 있는 바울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그런 교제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또 10절부터 12절 말씀을 이제 보겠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이 마치 그 의사 선생님이 이제 수술할 환자가 있으면 메스를 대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으로 이제 치리하고 있고 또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10절 우리 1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우리 말씀으로 한번 보면요. 12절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라고 이제 편을 먹고, 어떻게 했냐면 편을 먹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분쟁하고 이제 싸우는 그런 장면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툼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우리 1장과 2장과 3장과 4장, 고린도전서 이 4장을 들여서 사도 바울이 이제 다툼과 분당 맺고 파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 설명도 하고 또 하나님의 엄밀한 경고 말씀도 하고 이렇게 4장이라는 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1장부터 4장까지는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좀 한 말씀 한 말씀 나무를 보는 것 말고 약간 숲으로 보는 것처럼 그 말씀을 전반적으로 맥락적으로 본다면 1장부터 4장까지 있는 말씀이 다 그들의 분쟁과 다툼에 대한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장부터는 이제 음행의 문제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내 문제가 참 다양하게 있죠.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예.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기에 음행의 문제가 드러났다고 하면 생각해 보겠습니다. 누가 이제 <laughs> 바람 교인들 간에 그럴 일은 우리 교회에서 절대 없지만 <laughs> 이제 바람이 났거나 아니면 뭐 이제 뭐 도망가거나 아니면 그 고린도 교회에서는 정말 어떤 게 있었냐 하면 자기의 어머니, 물론 계모였죠. 계모와 그 자식이 성적인 관계를 맺는 그런 음행을 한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그런 교회 내 음행의 문제와 그리고 분당을 맺고 서로 다투는 그 문제에 대해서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요? 중할까요? 빨리 다뤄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지금 생각하기에 당연히 음행의 문제지요 라고 우리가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먼저 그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분쟁하고 파벌을 만드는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런 행실들을 먼저, 그리고 4장이라는 많은 장을 두어서 이제 말씀으로 권면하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지금 동계 올림픽이 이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오늘 폐막이죠. 네, 폐막을 하고 안타깝게 오늘 컬링은 졌습니다. 네, <laughs> 오늘 그 예배 때문에 못 보신 분을 제가 위해서 말씀드리면, 근데 그런 가운데 이슈가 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첫 번째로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음행의 문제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확 드러났죠. 미투라고 혹시 들어봤나요? 미투, 영어로 미투라면 나도 그래 됐다 뭐 이런 뜻인데요. 문화계나 그 연예계 그런 중직에 있는 사람들이 여인들을 또 힘이 자기보다 권력이 있다는 그런 핑계로 이제 손찌검을 하거나 또 성폭행을 하는 그런 것들이 숨겨뒀다 이제 수면에 드러나갖고 온 국민이 이제 분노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제가 어제 아래가인가요? 제가 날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제인 것 같습니다. 그 매스 스케이팅이라고 거기에서 우리 박보름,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예, 김보름 우리 스케이터들이 그 태극기를 쫙 펴놓고 여자가 그 또 땅바닥에 끌고 이제 큰 절을 한 번이 아니고 이쪽 저쪽 하면서 하는 거를 제가 생방송으로 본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정말 이슈가 우리나라를 뒤흔들었습니다. 노선영이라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나오지 못하려고 하다가 어떻게 나오게 됐는데, 마치 이 나이도 어리고 학교 선배인데 이 두 명이 이 팀추월, 여자 팀추월 경기에서 노선영을 그냥 우리는 잘 모르지만 내막은 모르지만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은, 팀추월이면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근데 왕따를 시켜 혼자 쉐어 가는 그런 일 가운데 또 그 인터뷰 가운데 전 국민이 분노하고 그런 상황의 이슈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 음행의 문제가 너무나 큰 문제이지만 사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더 분노하게 하고 막 가슴을 끓게 만든 문제가 둘 중에 뭐였었나요? 예, 대부분 성도님은 말씀 안 하시겠지만 아마도 이 노선영과 그 두 동생 김보름과 한 명 더 있죠. 그것으로 일어난 여러 가지 파벌과 빙상연맹의 파벌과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 더 감정이 격해지고 막 분노가 일어나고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갈등과 파벌은 우리 마음을 심하게 요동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서로 갈등하고 싸우는 것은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 전에 복음서에서도 예수님은 우리가 갈등하고 서로에게 상처 주고 서로를 싸우는 것에 대해서 정말 엄중한 경고를 계속적으로 하셨죠. 여러분, 지옥과 천국이 반드시 있습니다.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지옥에 대해서 설명을 또 구체적으로 하신 것도 있지만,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너희가 눈이 범죄하기 위해서 아니 눈을 뽑아버리고 천국 가라, 손이 범죄하 잘라버리고 이렇게 천국 가라, 이렇게 식으로 말씀을 지옥에 대해서 이제 말씀한 부분도 있지만, 구체적으로 너희가 이 범죄를 행하면 지옥 간다, 콕 집어서 어떤 특정한 범죄를 찝으면서 너 이거 하면 지옥 가라고 이렇게 그게 꼭 이거 하면 무조건 지옥 가라기보다는 이만큼 이 죄악이 무서운 거고 정말 곧바로 지옥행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엄중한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2절을 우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네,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한번 띄워놓고 보면요, 형제에게 노하고 그런 자는 심판받게 되고, 라가라는 말은 현대어로 풀면 보면 너는 쓸모없는 놈이다, 넌 쓸모없는 존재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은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하리라. 너는 정말 멍청한 놈이야, 이렇게 너는 바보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좀 심하게 얘기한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후의 말씀에 23절부터 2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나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예배를 드리기 전에 누가 나의 행동으로 억울함을 당하게 되고 내가 했던 말로 상처받는 형제가 있다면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그 형제에게 가서 사과를 하고 또 갚을 거 있으면 갚고 그리고 또 용서를 구하고 화목하고 예배를 드려라 라고 예수님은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18장 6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세상에 그런 많은 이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하는 말로써 어떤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상처받게 하고 또 그 사람을 공격하고 분쟁하는 것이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기가 너무나 쉽지만, 말씀은 또 예수님은 이것이 너무나 무거운 그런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지옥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차라리 연자맷돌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특별히 믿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엄중한 말로 이제 다투지 말고 서로 상처 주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정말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더 생각해보고 묵상해보면 우리가 성도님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고 분당을 맺고 또 투쟁하는 것은 마치 어떤 것과 같냐 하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시고 네, 죽어주시고 하셔서 우리가 구원받는 자녀가 되고 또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그렇게 죽으시고 몸을 찢김으로 그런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가 서로 싸우고 서로 정말 나뉘고 서로 분쟁한다면 마치 어떤 것과 같냐 하면 예수님의 몸을 우리가 다시 찢는 거죠. 우리의 죄 위에 예수님께서 몸을 찢어주셨는데 우리가 다시 예수님 몸을 찢는 것과 같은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엄중한 말씀을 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렇게 각자의 신앙의 배경은 다 다르지만, 예, 우리가 한 하늘누림교회 또 한 주님의 몸으로 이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옆 사람에게 한번 얘기하기 원합니다. 당신과 나는 한 몸입니다. 주님 안에서. <laughs> 시작. 당신과 나는 한 몸입니다. 네, 주님 안에서. 예, 이걸 꼭 붙이셔야 됩니다. <laughs> 예, 예. 당신과 나는 한 몸입니다. 주님 안에서 꼭 붙여야 되죠. 네.
예전에 우리 중고등학교 때 제가 했을 때 우리 엽서를 그때 많이 썼는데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 안에서 <laughs> 이렇게 적으면 이게 무슨 맛일까 이렇게 서로서로 막 그런 적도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몸인 거죠. 우리가 서로 정말 어떤 생각의 다름이나 어떤 프로젝트나 사역을 하는 가운데 의견의 차이로 그 의견의 차이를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와 다르기 때문에 너는 잘못됐어, 혹은 너는 이제 떠나가야 돼, 혹은 <laughs> 너는 이제 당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고린도 교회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 정말 내가 가면 주위의 그 분위기가 따뜻해지고 또 갈등이 있는 사람들이 화해하게 되는 그런 화평케 하는 자가 되는 것은 성경에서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10절에 보면요. 네, 우리 고린도전서 1장 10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또 마태복음 5장 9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고, 히브리서 12장 14절 말씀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 18절에서 사도 바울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예수님을 믿든 믿진 않든지 간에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모든 사람과 더불어 이제 화평케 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분파를 만들고 서로 막 싸우고 막 대립하고 이런 거는 단지 그들의 성품이 모나서 그리고 혹은 그들의 그런 낮은 도덕적인 그런 도덕관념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라는 지역은 그 그리스에서 여러분 수도였던 아테네 다음에 두 번째 도시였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부산 정도 될까요? 두 번째 도시였기 때문에 비록 고린도 화대다라는 말은 11일 날 말씀드린 것처럼 성적으로 매우 타락한 자를 이제 말해서 너는 고린도화 되었어 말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말도 있었다고 합니다. 고린도 사람처럼 말한다라는 말이 이제 다 고유명사처럼 있었다고 합니다. 고린도 사람처럼 말한다라는 뜻은 어떤 말이냐면 높은 철학적 그리고 수사학적인 그런 능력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 사람을 보고 이제 고린도인처럼 말한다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돈이 많았기 때문에 정말 훌륭한 그런 교수님이나 그런 학자들을 모셔서 학교를 고린도에 많이 지었습니다. 네, 많이 지었는데 그 당시에는 정말 헬라 철학이 어떻게 보면 전성기 때였죠. 우리 헬라 철학이 여러분 많이 이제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플라톤을 따르는 플라톤 학파도 있었고요. 아리스토텔레스를 따르는 아리스토텔레스 학파도 있었고요. 그리고 쾌락을 선으로 여기는 에피쿠로스 학파, 그리고 스토아, 금욕을 중요시 여기는 스토아 학파를 이제 그런 사람들이 각기 이제 자기 따르는 그런 철학적인 그런 가치관을 따르고 뭉쳐서 공부하고 또 서로에 대해서 이제 비판도 하고 또 서로에 대해서 알기도 하고 그런 배경이 고린도에서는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고린도 성도들이 우리 12절을 한 번 더 보면요. 12절을 한 번 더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들에게는 이런 나는 바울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나는 게바파야, 나는 그리스도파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고 오히려 자랑스럽게 그들은 여겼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살고 있는 땅에서 이렇게 학파를 지어서 분당을 지어서 서로 경쟁하고 서로 대결하는 것이 이제 지식인들의 어떻게 보면 이제 높은 그런 문화를 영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게 좋은 줄 알고 따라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저들에게 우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을 한번 볼까요? 네, 우리 13절을 한 번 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사도 바울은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너희가 그런 고린도의 문화를 다 받아들여서 서로 분당을 하고 서로 싸우고 비판하고 나뉘고 그런 것들이 너희 보기에는 좋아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르시기를 그거는 정말 큰 교회에 큰 해를 끼치고 하나님께서 너무나 싫어하고 예수님의 몸을 다시 찢는 정말 무겁고 흉악한 죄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너희는 예수님께서 나뉘지 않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런 길을 놓으시고 다리를 놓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런 화평한 자가 된 것처럼 너희가 화평한 자가 되어야 된다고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한 말씀만 드리고 말씀을 마치기 원하는데요. 제가 저희 집안의 그런 저희 아버지와 저희 삼촌들이 다 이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근데 우리 친가 쪽에는 예수님을 믿다가 <laughs> 떨어져 나간 분들이 많아요. <laughs> 예, 그 이야기를 우리 삼촌이 얘기하는 것도 듣고 우리 아버지가 얘기하는 것도 듣고, 근데 그 공통적인 게 뭐냐 하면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의 갈등, 시골 교회에서 그걸 보고 나는 그 순수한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교회를 떠났다. 공통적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 어떤 장로님은 막 강대상에서 <laughs> 목사님을 끌어내렸대요. <laughs> 이렇게. 그걸 보고 마음에 신앙 자라고 있을 때 큰 상처를 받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자기가 믿음 생활을 꾸준히 못하시고 이제 세상에서 방황하신 분들을 우리가 얘기를 들어보면 많은 분들이 교회 내 장로님과 목사님과 아니면 성도님과의 그런 갈등과 그런 분쟁 때문에 교회를 떠났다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우리는 이 갈등과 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엄위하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통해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만큼 소중한 자고 또 얼마만큼 귀한 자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하늘누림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다 정말 화평케 하는 자가 되셔서 정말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우리 마지막으로 <laughs> 한 번 더 우리 옆 사람에게 얘기하고 우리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당신은 피스메이커입니다. 우리 한번 얘기해 볼까요? 시작! 당신은 피스메이커입니다. <laughs> 예, 다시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